안녕하십니까. 10월 8일 월요일 투데이 광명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소하동 52사단 군부대 주변이 매년 집중호우 때마다 반복되던 침수 피해 우려를 말끔히 씻게 됐습니다. 광명시는 52사단 인근 주택지역의 침수방지 사업이 완공됨에 따라 지난 4일 양기대 광명시장과 이승도 52보병 사단장을 비롯한 공사 관계자와 지역 주민이 참석한 가운데 완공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52사단 군부대 주변은 지난해 7월 27일 시간당 104.5mm의 집중호우가 내려 저지대 주택 160여 세대가 침수 피해를 겪은 곳입니다. 이에 광명시는 빗물 배수 통로를 신설하고 산지 배수로를 정비하는 등 군부대 안팎의 집수시설을 설치하고 안양천으로 빗물이 직접 배수되도록 배수체계도 정비했습니다. 이런 노력으로 광명시는 올여름 집중호우 때 침수 피해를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제16회 노인의 날 기념식이 대한노인회 광명시지회에서 있었습니다. 국가 발전을 위해 노력하신 어르신들의 노고에 보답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기념식에는 양기대 광명시장을 비롯한 정용연 시의장, 국회의원 등 주요 내빈과 어르신 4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식에서는 노인강령 낭독에 이어 모범노인 17명을 비롯한 노인복지사업 발전에 기여한 유공자 등 총 40명과 노인복지에 기여한 단체에 대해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자리에 참석한 양기대 광명시장은 축사를 통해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생활 보장과 일자리 창출 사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어르신들이 행복한 광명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로가 지나면 제비도 강남으로 간다라는 말이 있죠. 그만큼 한로쯤에는 공기가 부쩍 차가워진다는 뜻입니다. 절기답게 오늘 아침도 많이 쌀쌀했는데요. 일교차가 큰 날씨가 계속되면서 차가운 공기에 호흡기 관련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투데이 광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